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에 민망하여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가 대하여 말씀하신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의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인지 말하라 한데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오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한 조각을 찍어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찍으셨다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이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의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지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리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다섯 번째 시간을 가지는데요. 이 다섯 번째 마지막 시간으로 우리가 가지려고 합니다. 이 마지막 시간으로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예수님을 만났지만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결국 배신까지 한 제자, 바로 가롯 유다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평소에 어느 믿음 좋은 집사님 가정에 갑자기 손님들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 집사님은 당황하지 않고 웃는 얼굴을 유지하면서 열심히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식탁에 앉아서 이 집사님들이 준비한 음식을 바라보면서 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식사 기도는 너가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러자 딸이 난처한 표정을 지으면서 엄마, 난 기도할 줄 모르는데 그러더라는 거죠. 그랬더니 엄마가 대답합니다. 그냥 엄마가 평소에 하던 대로 그렇게 하면 돼. 그러자 딸이 용기 내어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엄마가 평소에 하던 대로 하나님, 오늘 기도합니다. 오늘도 귀찮은 손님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왔는지, 하나님, 왜 자꾸 우리 집에 귀찮은 손님들이 많이 올까요?
예수님을 만났어도 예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예수님을 알아도 가슴이 아닌 머리로만 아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올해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중에 우리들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한 인물 중에 한 사람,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적어도 저런 사람은 되지 말아야지 결심하지만 어느 순간 그 모습으로 서 있는 자신의 모습 때문에 또한 눈물 흘려야 하는 그런 사람, 바로 가롯 유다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지난 8월 첫째 주일에 의미 있는 삶 시리즈 다들 기억하시죠? 마지막 말씀으로 끝이 좋은 삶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요. 그때 바로 가롯 유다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 가롯 유다의 이름은요, 바로 히브리어로 예후다입니다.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실지라, 아멘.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실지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유다는 평생 그 이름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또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함께 생활을 했지만 불행하게도 그는 찬양의 사람이 아닌 결국 저주의 사람으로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도 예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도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만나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그래서 결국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사실 이 가롯 유다, 이 Judas Iscariot, 이 가롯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서 신뢰를 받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제자 공동체에서 그가 맡은 일이 어떤 일이었습니까? 재정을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느 한 공동체에서 재정, 즉 돈을 맡긴다는 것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거예요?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가롯 유다가 제자들 사이에 얼마나 신뢰를 받고 있는 사람인지 알 수 있는 내용이 나오죠. 오늘 말씀 21절에서 22절 말씀 한번 볼까요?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가롯 유다가 평소에 의심을 받았다고 한다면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의 시선이 일제히 누구에게로요? 유다에게로 몰렸을 겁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것이 누구에 대해 말씀하는지 몰라서 서로 바라보기만 했다는 거죠. 이것을 보면 평소에 가룟 유다가 이 제자들 사이에서 얼마나 신뢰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가룟 유다는 고수입니다. 이 무슨 뜻이냐 하면 딱 봐도 사기꾼처럼 생긴 사람은 하수라는 겁니다. 진짜 고수는 아주 선량하게 생기고 착하게 행동하다가 결정적일 때 어떻게 해요? 남들의 뒤통수를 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앞장 말씀인 요한복음 12장 4절에서 6절을 한번 봅시다. 4절에서 6절의 말씀을 보니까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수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 가미로라. 유다가 평소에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만한 행동을 했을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의심받지 않으면서도 사실은 교묘하게 돈을 빼돌렸던 도둑이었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경 곳곳에 보면 유다는 재물에 대한 욕심을 극복하지 못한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은 30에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평소 돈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두 마음으로 한 주인을 섬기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가룟 유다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 주님의 긍휼한 마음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묵상해 보는 거죠. 하지만 결국 가룟 유다는 물질의 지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께 등을 돌린 사람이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생각할 것은 뭐냐 하면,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만나고도 또 두 눈으로 예수님의 기적들을 경험하고도 결국 자신의 주인인 예수님을 배신하게 되었을까 하는 겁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가룟 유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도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등지고 떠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도 예수님을 버린 이 가룟 유다를 통해서 그 원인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는 그와 같이 되지 않기를, 아멘, 결단하는 복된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 삶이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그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그 첫 번째 원인이 무엇일까요? 앞서 잠깐 언급했던 대로 그 첫 번째 원인은 가룟 유다가 물질에 대한 욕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극히 돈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이것을 전체적으로 말하면 아직까지도 예수님보다 세상을 사랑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오해하지 마세요. 성경은요, 결코 돈 자체를 죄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돈 그 자체는 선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선이 되고 또 악한 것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어떻게 벌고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돈 자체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죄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돈을 사랑하면, 또한 돈에 대한 욕심으로 하나님을 속이면 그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 한번 봅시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을 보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어디에서 떠난다고요? 믿음에서 떠나. 믿음에서 떠나. 이 땅의 삶에서 여러분, 돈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정직하게 벌고 또 지혜롭게 저축하고 그리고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넉넉한 마음으로 섬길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을 벌고 저축하되 결코 돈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돈을 필요로 하는 곳에 기꺼이 내놓을 수 있을 때 그것이 바로 돈을 사랑하지 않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돈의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돈을 이렇게 찍어 먹어보니까 어우, 맛있거든요. 돈을 관리하다 보니까, 이게 웃음 포인트인데 아무도 안 웃으시네요. 이 돈을 관리하다 보니까 돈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래서 이미 돈에 의해서 지배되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기로 한 그의 마음이었던 거죠. 여러분, 마태복음 26장 14절에서 16절 말씀 한번 봅시다. 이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뭐라 그래요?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무슨 이야기예요? 사실 그가 예수님을 판 것은요, 어느 날 갑자기 충동적으로 한 행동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의도적이고 아주 계획된 행동이었다는 거죠. 그것이 뭐예요? 결국 그의 삶이 돈에 지배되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돈을 사랑하면, 물질에 대한 욕심이 있으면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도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도 보지 않고 듣지 않는 겁니다. 기도의 시간이 주어져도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지 못하는 겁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겁니다. 섬김의 기회, 나눔의 기회가 있어도 아무런 양심의 꺼리낌 없이 고개를 돌리게 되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주님 앞에 나와서 내가 주님보다, 천국보다, 생명보다 내가 세상을 더 사랑했다고, 돈을 더 의지했다고 고백하는 회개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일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사람들은요, 믿음의 성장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최후는 예수님을 배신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더욱 사단의 표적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을 보니까 요한복음 13장 2절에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4장 2절에 뭐라 그랬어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어떻게 해요? 넣었더라, 넣었더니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단이 유다로 하여금 예수님을 팔도록 미혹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면 우리는 유다가 예수님을 만났어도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한 두 번째 이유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조금 어려운데 믿음의 전신갑주를 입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번 다시 설명할까요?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 한번 봅시다. 에베소서 6장 11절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고 믿음을 끝까지 세상에 빼앗기지 않는 신앙생활의 모습이 나오는데 보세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사단이 가룟 유다의 마음에 들어왔어요. 그렇죠? 하지만 그것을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뭐를 입으라고요? 전신 갑주를 입으라. Armor, full armor of God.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진리의 허리띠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믿음의 방패가 되고 하나님의 복음이 의의 신발이 되고 교회 공동체가 서로를 지키는 불화살이 되고 그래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으로 전신 갑주를 입는 겁니다. 쉽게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의 갑옷이 되면 악한 생각이 들어올 수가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사단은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생각을 집어넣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한번 팔아볼까? 하고 말이죠. 이것을 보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다고는 하지만 말씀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기억하려 하지 않습니다. 실천하려 하지 않습니다. 행동하려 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는 그늘에 앉아서 돈을 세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 당연히 말씀대로 살 수 없는 거죠. 말씀이 없다 보니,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없다 보니 불행하게도 유다는 결국 마귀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유다를 향해서 마귀라고 사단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비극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도, 결국 예수님을 만나고도 세상을 더 사랑하고 또한 돈을 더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만났어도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지 못하고 말씀의 능력대로 살지 못하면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도 가룟 유다처럼 언제나 예수님을 배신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나는 절대 아니야! 아닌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 그렇고 마찬가지. 여러분, 예수님을 배신한다는 게 뭡니까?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마태복음 27장 5절에서 8절 말씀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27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 그래요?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컬음이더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룟 유다가 구원을 얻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배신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 사랑하셔서, 우리 모두를 다 사랑하셔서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돌아가셨는데 그 위대한 사랑을 외면하고 그래서 구원을 얻지 못하고 죽는 인생이 결국 예수님을 배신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판 것에 대해서 잠시 후회를 합니다. 하지만 후회로 끝나버립니다. 회개 없이 죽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회개의 기회가 없었던 건 아니었죠. 요한복음 13장 21절을 봐도요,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우리가 좀 전에 읽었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뭐라고 해요? 예수님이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또 이 떡 한 조각을 건네주는 그가 그니라. 그렇죠? 무수히 많이 예수님이 여러 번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주님 그렇습니다. 그게 접니다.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신앙생활하면서 자존심 부리지 마세요. 그냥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면 되는 겁니다. 결국 자존심 때문에 가룟 유다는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습니다. 그리고 지옥에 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룟 유다에게는 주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보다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특권이 있었다는 겁니다. 뭡니까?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의 재정을 맡았기 때문입니다. 돈주머니를 관리하면서 주님과 얼마나 많은 대화를 나누었겠습니까? 이것은 어느 가난한 지역으로 보내야 되겠습니까? 이것은 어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용해야 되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에게 가까이 갈 수 있다는 특권이 그의 신앙을 보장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떻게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그리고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복음 전파와 선교와 구제를 위해 세상의 물질을 기꺼이 드리는 겁니다. 주저함 없이 드리는 겁니다. 아낌없이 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것보다 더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또한 평생 하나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날마다 성경 말씀으로 큐티하세요. 성경 통독하세요. 유튜브를 통해서 찬양을 들으세요. 여러분, 유튜브라는 이런 정말 사용하면 정말로 나에게 유익이 되는 그런 프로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간증을 들으세요. 훌륭한 목사님들의 설교 말씀을 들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계속해서 은혜로 넘쳐 흘러 넘치도록 그렇게 듣고 순종하고 그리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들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